네, 여러분들은 잠수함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당연히 최근 미국 군함 정비를 접수한 한화오션이겠죠. 근데 우리 또 자랑스러운 기업 한화오션이 폴란드에서는 독일, 프랑스, 스웨덴, 스페인이랑 또 호주에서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되는 일본이랑 수주 경쟁이 아주 치열한 상황입니다. 아이고, 이 삐꾸 같은 새끼. 한화오션 안 믿고 밥이 넘어가냐?
안 넘어가서 물 말아 먹잖아.
오늘도 긍정이 최고! 네, 숏주식 라디오의 푸콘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10시 8분 9월 3일 화요일입니다. 증시 체크부터 갈게요. 어제 미국 시장은 노동절로 인해 휴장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은 소폭 상승 후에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 그리고 프로그램 매도가 대거 나오면서 마이너스까지 쭉 빠졌다가 장 후반에 플러스가 전환되었는데, 이유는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해서 매수 전환하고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매수해주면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장중에 반도체가 약한 반면에 2차전지가 최근에도 계속 강세인 모습인데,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반도체 이제 정말 끝난 거야? 2차전지가 지금 상황에 도대체 왜 오르는 거야? 두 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때문에 반도체나 2차전지 주주분들 언제나 무료 종목 상담은 위에 고정되어 있는 번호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오늘 저는 이런 부분보다 더 중요한 국제 방위산업 전시회 MSPO가 2024가 3에서 6일 폴란드에서 열리는데, 이게 매년 개최되는 동유럽 최대의 방위산업 전시회예요. 올해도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등 방산 3사는 행사장에 통합 부스를 차렸는데, 네, 여기서 아셔야 하는 부분이 선체라고 하죠. 네, 배 몸뚱아리. 이거를 만드는 거랑 거기에 무기를 만드는 게 있고, 또 개별 무기별로 통신하는 부분, 얘가 먼저 가고 그 다음 또 얘가 갔다가 또 연결해서 앞에 상황이 어떤지 보고, 이런 부분 다 달라요. 그래서 잠수함 하면 한화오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시스템 다 잘 되는 겁니다. 보시면은 한화오션은 몸뚱아리, 한화시스템은 통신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무기를. 어쨌든 이번에 구성을 잠수함 중심으로 진행을 하는데, 바로 폴란드 정부가 추진하는 해군 현대화 사업 오르카 프로젝트를 겨냥, 이르면 내년 상반기 우선 협상 대상자 결정에 들어갈 거라고 알려졌는데, 한화오션을 비롯해 독일, 프랑스, 스웨덴, 스페인 이렇게 수주 경쟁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이것만 딱 따내면은 돈 벌어서 새로운 기술 개발도 가능하고 사업장도 가능하면서 국제적 신뢰도, 네, 한국 방산기업의 기술력 제품 인정도 받아서 다른 나라들과의 추가적인 체결도 가능. 마지막으로 유럽 시장 확대. 유럽이 또 방산 수요가 존나게 큰 지역인 만큼 이 계기를 발판으로 한국 기술 널리 알려서 시장 점유율 확보까지 가능해집니다. 제가 8월 30일 저번 주 금요일에 한화오션 영상을 찍었는데, 기술적인 부분 설명에 있어서는 여기에 달아놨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지만, 바로 연봉 한 가지만 봐도 이해가 바로 가시죠. 조정이 정말 무지하게 길었어요. 그만큼 기대가 아주 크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호주가 10조 원 규모에 달하는 신형 호위함 사업을 진행하는데 여기서 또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되는 일본이랑 수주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는 점. 한화오션 주주분들은 필수이고 이외 다른 종목 상담 부분은 채널 하단 푸코니 무료 정보 공유방 또는 윗상단 고정되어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핸들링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공드리는 모든 부분은 무료이지 절대 금전적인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네, 이 부분 꼭 주의하시고 대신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셔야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수익 내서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는 언제든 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콘이었습니다.